네, 다올레 부동산입니다. 제주시 한림읍 대림리입니다. 한림 시가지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제 마을이고요. 일주도로변에 429평 토지가 나왔는데, 요거 산 가격보단 더 밑으로, 한참 밑으로가 되겠죠. 한 1억 3천 이상이 더 들었다니까, 예, 그 밑으로 이제 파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네, 여기 마을 아니고요. 마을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림 시가지 중심부에서는 살짝 떨어져 있는 이제 주변 마을이 되겠는데, 뭐 시가지하고 거의 붙어 있다고 봐도 됩니다. 여기 앞에 새로 뚫린 일주도로가 한림을 우회하고 있죠. 우회. 그래서 한림 시가지 안으로 들어가는 이제 차량보단 우회하는 차량이 이제 거의 90% 이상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한림 시가지를 우회하는 요 일주도로에 이제 접해 있는 곳이 더 값어치가 이제 더 있는 토지가 돼버린 거죠. 시가지에서 옆으로 떨어진 마을인데, 거기가 이제 일주도로가 새로 도시, 그러니까 우회도로가 새로 개설되면서 여기가 더 시가지보단 차량통이 더 많은 곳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코너입니다. 코너. 하우스 왼쪽으로 보이는 토지인데, 멀리 바다가 좀 보입니다. 바다가 좀 보여서 서 있는 높이에서도 이제 바다가 보이는데, 건물을 지으면 건물 한층 더 높으면 바다가 아주 잘 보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. 바다 쪽보다는 완만한 동산으로 되어 있는데, 동산 높이도 높고 해서 바다가 이제 잘 보이면서 되는 토지죠. 그리고 도로에 아주 길게 대로변에는 뭐 길게 안 접혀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도로에 또 길게 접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옛날 토지 바로 앞에 거목이 몇 그루 있어서 앞에 정자 놓고 여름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있네요. 또 시가지하고 거의 이제 시가지 생활권으로 한림 시가지 생활권으로 이제 그 반경 안에 다 들어오는 마을들과 함께 다 들어오는 곳이어서 생활 편의시설 같은 거 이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네, 전혀 문제가 없고, 그리고 뭐 토지는 약간 뭐 완만하게 기울이긴 했습니다만은 나중에 건물을 짓게 되면은 토목 작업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주도로하고는 도로 토지 높이가 거의 뭐 비슷합니다. 높낮이가 거의 같아서 아주 평탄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자연녹지 지역이죠. 자연녹지 지역. 토지 산 가격에 전용비도 이제 5천만 원이 지불이 돼 있고요. 건축허가 근린생활시설로도 건축허가를 다 받아 있고, 착공계도 다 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용비가 다 냈는지 그건 좀 확인을 해봐야겠네요. 지목은 뭐 전이지만은 전체 면적이 건축허가가 다 있는지 확인이 좀 필요하긴 하겠네요. 전용비 5천만 원이면 전부 낼 것 같은데 농지증 필요 없이 구입을 할 수 있는지 문의 주시면 그거는 이제 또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길 건너면은 이제 또 옛날 마을이고, 진출입하기에는 아주 좋습니다. 진출입하기에는 차량이 여기 뭐 삼거리, 사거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는 방향 또 가는 방향 진출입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자연녹지 지역이니까요. 가족 호텔이나 콘도, 뭐 전통 호텔 이런 관광진흥법상 숙박시설도 이제 가능하죠. 그런 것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제목 밑에 설명란에 적어 놓기로 하고요. 가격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하는 경향도 있으니까, 다시 촬영하지 않기 위해서 언제든 가격이 변하니까 적극 대응을 하기 위해서 가격은 적어 놓기로 방침을 좀 바꿨습니다. 동네가 참 운치 있는 동네고 대로변이어서 상업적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용도 지역도 자연녹지로 아주 좋은 그런 용도 지역이고요. 기반시설도 다 갖춰져 있고 동산 위에 있어서 바다도 이제 보이는, 네, 여기서 보면 저쪽에 바다 보이죠. 네, 바다도 보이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평수도 크지 않고요. 430평 안 되니까 200평씩 두 개로 나눠도 될 건데, 나누게 되면 앞에 토지, 대로변에 접한 토지, 그 다음 뒤쪽 토지 이렇게 나눠지겠네요. 그래도 이제 도로에 아주 길게 도로에 접해 있으니까 분할하더라도 도로 부분으로 면적이 나가는 일은 없겠습니다. 안쪽 도로로 들어오면은 토지가 좀 나아지니까 토목공사 같은 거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. 네, 이상입니다.